안녕하세요, 사르나이예요. 마스크 시국이 오래 지속되면서 메이크업 시장에서 가장 활발하게 출시된 것이 바로 톤업크림이 아닐까 생각해요. 다양한 톤업크림들이 줄줄이 출시되었는데 하얗게 얼굴이 뜨기만 하고 뭔가 자연스럽지 않은 톤업크림이 너무 많아서 그동안 톤업크림 유목 생활을 좀 했었는데요. 드디어 제가 정착할 톤업크림을 찾아서 소개해드리려고 이렇게 왔어요. 바로 시작할게요. 하얗게 뜨는 톤업크림이 아닌 은은한 누디 살구빛으로 진짜 내 피부처럼 투명하고 은은한 톤업을 해주는 지베르니 밀착 톤데이션. 컴팩트한 사이즈로 파우치 안에 쏙 들어가는데요. 그래서 휴대성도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베르니만의 파우더 공법으로 뭉침 없이 또 매끈하게 밀착되면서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을 해주는데요. 뚜껑을 돌리면 좁은 입구가 보이는데 이 좁은 입구는 양 조절도 용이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손등에 짜보면 살구빛의 톤업크림이 보이는데요. 촉촉하고 수분감이 가득해 보이는 제형인데 살짝 흐를 수 있는 타입의 묽은 질감이에요. 펴바르면 수분감 있게 바르는데 금방 픽스가 되는 편이라서 소량씩 톡톡 덜어서 찍어준 후에 펴바르는 걸 추천하고요. 펴바르면 수분감 있게 발려지지만 금방 밀착이 되고 끈적임이 크지 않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 생각해요. 저는 수분 부족 지성의 피부 타입이기 때문에 마무리감이 끈적이면 좀 기피하게 되는데요. 지베르니 밀착 톤데이션은 끈적이지 않고 산뜻하게 마무리가 되면서도 피부가 쫀쫀하기 때문에 손이 더 자주 가는 것 같아요. 또 색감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은은하면서도 반톤 정도 살짝 톤업이 되는 정도인데요. 커버력은 크게 느껴지지 않았지만 살짝의 톤업이 되면서 전체적인 피부 톤 정리가 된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피부가 쫀쫀하고 유연하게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이후에 매트한 제형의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발라주면 피부 표현이 너무너무 예쁘게 되더라고요. 요즘 톤업 크림이나 자외선 차단제 하나만 바르고 외출하는 경우가 많은데 지베르니 밀착 톤데이션은 자외선 차단도 되는 제품이라서 요즘 이거 하나만 바르고 나가고 있어요. 쓱쓱 펴바르기에도 좋았고 하얗게 얼굴만 동동 뜨는 마무리감이 아니라 피부에 착 달라붙는 편안한 마무리감으로 요즘 손이 많이 가는 제품이에요. 별다른 스킬 없이도 바르기 너무너무 편하고 무엇보다 자연스럽고 은은한 광택감이 올라오는 게 너무너무 제 취향이라서 여러분들께 꼭 소개해드리고 싶었어요. 올리브영에서 판매한다고 하니 궁금하신 분들은 가까운 매장 방문해보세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만나요.